네, 일단 경기하고 이동하려고 고생도 많았고 우리가 분명히 한 마음 한 뜻으로 경기를 했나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저는 그렇게 생, 했기, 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선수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, 만약에 우리가 이 차전 결과가 뭐 예를 들어서 안 좋게 되면 그런 우리의 노력들이 많이 어, 퇴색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우리가 좀 더 의지를 가지고 어, 이 차전을 준비해야 된다고 얘기했고요. 뭐 선수들도 그런 마음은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좀 날씨가 좀 더운 게 어, 부담이 좀 될 수 있는데 그런 현지 적응을 좀 잘 해서 두 번째 경기를 좀 어, 승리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할 생각입니다.